안녕하세요. 감사해. 잘 있어. 다시 만나.
だからその模倣作品であるアンドロイドの諸君に調査を手伝ってもらいたいと思っている。
어우, 잠깐만. 어우. 역시 레벨이 깡패요.
そう、月にいる人類を引きずり下ろして、生きたまま分解して、分析して、その秘密の全てを暴くんだよ。
좋아.
この素敵なこと。他にはない。
으차, 너도 피하면 나도 피해주면 되지, 자식아.
そんなことやらせるわけないだろ。ツービー。こんな奴らに惑わされちゃダメだ。
ああ。
좋아, 좋아.
じゃ あ交渉は決裂というわけだ。
아, 늦었다.
滅ぼすしかない。君たち、ここにいる退屈。
어우.
宇宙人同様。
뭔가 임팩트는 겁나지 없는데 센데요?
そろそろ時間だ。
이제 슬슬 시간이군.
これが私たちの創造主の末路。
야, 몸 봐라.
お前たちが信じる人間はどうかな。
逃げられた。
자, 다시 나갑시다.
エイリアンたちが。
ツービー。
일단 뭔가 중간에 메인캐가 스킵된 것 같은 기분이 들지만 뭐 기분 탓이겠죠? 그렇게 중요한 부분도 아니었으니까.
またこの道を戻るんですか。
그럴게 말이야.
めんどくさいですね。
불편 같지만 나나인에스 이럴 줄 알았어.
文句言わない、ナインエス。
はーい。
척하면 척이지. 어? 투비랑 나는 둘이서 하나 일심동체.
ツービーさん、こちらオペレーターのシックスオー です。
아, 그래요?
廃墟都市の転送装 置 の 配 備と稼働を確認しました。
아, 지금 앞에 안 보여. 어, 상자는 보인다.
他のポイント も準備中です。
오, 티타나꿈.
ようやく転送装置が使えるんですね。
오.
転送装置。
좋아, 좋아, 좋아.
ええ。
빠른 이동.
地上にボディを残したまま、バンカーの仮ボディに自我データを転送する装置です。技術部の人から話を聞いてたんですが、ようやく実用化されたんですね。
아하. 안녕.
やあ、あなたは。
君転送指令今度は。
あ。
감사합니다.
これが転送装
でも、いちいち飛行飛行
완전 뭔가 돈 넣으면 이거, 이거 뭐라 하지? 간식거리가 뽑힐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좋아, 일단 세이브 한번 하고. 이야, 많이도 뚫어놨다. 뭐 일단 벙커로 가라고 하는데 저는 벙커로 가지 않겠습니다. 빠른 이동도 할 수 있게 되었으니 이제 어디로 갈까요? 어, 저, 크, 뭐 왜 노래 소리가?
저 대따 큰 점은 딱 봐도 메인퀘 같으니 메인퀘는 피해서 합시다. 메인퀘 조금만 진행해야 될 것 같네요. 실종된 레지스탕스. 어, 일단 얘네 자꾸 마을로 왠지 마을에 퀘스트가 떴으니까 마을로 갑시다. 아 맞다, 모두 하드 난이도로 바꿔야 되는데 지금 하드 난이도로 바꿉시다. 어, 세팅, 게임, 노멀은 너무 쉬워. 좋았어, 하드. 야, 지렸다. 이제 하드로 바꿨으니까 데미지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스킬까지 시-, 이것도 다 신경 써야죠. 그나마 데미지 조금 덜 아프겠죠? 원거리 데미지는 좀 많이 아플지 몰라도 근거리는 십 퍼센트 감소했으니, 아, 체력 회복 일 퍼센트, 씨, 이건 회복하는 것도 아니지 뭐. 이제 보상 줄라나? 안녕. 어, 그 사람이 없어요. 그, 그건 설마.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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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진주 최대치 플러스 삼 파이라이트. 아, 이 퀘스트 결말이 자신의 동료가 죽, 자신의 동료가 죽었다, 죽었잖아. 그래서 그 복수를 위해서 무기를 들고 싸우러 간 거 같네요. 무기를 들고. 아, 참 쓸쓸하다. 쓸쓸하다 알지? 씁쓸하다 참 퀘스트가. 자, 이제 그러면 포토나 찍으러 갈까요? 아 맞다, 메인퀘, 메인퀘. 포토 하려면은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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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뭐라 해야 되지? 왕이라고 되나? 왕 있는 지역도 가봐야 되니까 메인퀘를 일단 깨놔야 되거든요. 에밀도 한번 그 전에 만나고. 좋아. 아, 세이브 한번 할걸. 아, 퀵 세이브 하자, 퀵 세이브. 저거 뭐, 뭔 퀘스트지? 이, 이, 진짜 이 녀석들 하드 난이도라서 엄청 아프거든, 한 대 맞으면. 뭔 퀘스트야 저거? 설마, 서-, 설마 퍼레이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건 지금 내가 할 짬이 안 되거든. 노멀 해도 저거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가뜩이나 노멀도 아니 하드인데 얼마나 힘들, 힘들겠습니까? 요즘 아무것도 없는데? 쭈루루. 얘한테 말 걸어야 되나? 안녕. 재키.
아, 맞다. 벙커로 가랬지? 메인캐 한지 오래돼가지고 까먹고 있었네요. 안녕.
以上がエイリアンシップの報告です。
그렇구만.
そう、この情報は人類会議で結論が出るまでは最高機密として扱うことにする。
맞아.
くれぐれも他言のないように。
알겠습니다.
はい。
알겠습니다.
君たち二人にはパスカルという名の機械生命体の情報収集を命ずる。
알겠습니다.
え、あの怪しい感じの機械生命体ですか。
몸매는 에스라인.
月面の人類会議からの通達だ。特殊な個体の調査は今後の作戦の重要な資料となるからな。
어허.
了解しました。
어허. 이, 이제 뭐 채, 체스트를 주셔야죠, 누나? 아, 파스칼 마을로 가라고? 뭐 메일이
司令官も本当に人使いが荒いですよね。しかも行き先はまた廃墟都市ですか。
인지용? 왠지 메시지가 왔으니
久しぶりだし、ちょっと休んでいきません？ 투ビ
気が向いたらね。
메시지나 읽읍시다. 뭐 광고지? 저희 파스칼. 아하. 어호. 그렇구만. 왠지 여기도 체스트가 있는 거, 이, 체스트가 있으니 한번 들러봅시다.
ー。でも仕事って大変ですよね。
뭔 체스트지?
作戦に好き嫌いはない。ナインエス。あなたは感情を出しすぎ。私たちヨルハ部隊は感情を出すことは禁止されてるはず。
そ うは言っても個体差があるから仕方ない気がします。
절레 절레? 맞아.
あのアダムとイブって特殊個体もまるで感情があるような。
あ、いいから転送装置の場所に行く。
はーい。
아니, 전, 저는 체스트를 받고 싶다고요. 아니, 어, 뭐야. 어허, 제 지도원이었거든요. 안타깝군요. 확인되지 않았다. 블랙박스 신호는, 어, 폐공장. 폐공장으로 다시 가야 되는구만. 이 근처에, 뭐, 여기 어디야? 여기 전혀 공장, 공장이 아닌데? 뭐야?
こちらオペレーターシックスオー、ツービーさん聞こえますか？
하, 들립니다.
こちらツービー、受信している。
起動したアクセスポイントからのモニタリング信号が途絶しました。
아하.
位置情報を転送しますので、原因を調査してください。
了解。
아하. 통신 환경의 조사. 아, 퀘스트를 많이 줘. 어? 일단 십일, 일레븐 비부터 찾읍시다. 십일 비? 저 뭐야? 아하, 달리기. 달리기 놈은 칩을 좋은 걸 많이 좀 써야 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불가능하죠, 이지지가. 불가능하다기보다 어렵달까?
はっ。
좋았어. 아, 무기도 이 렙으로, 이 렙 찍어야 되는데? 일 렙으로, 일 렙은 많이 약하거든요. 최소 이 렙은 찍어야, 아, 무기가 그나마 좀 쓸만하구나 싶죠. 무기 업그레이드를 위해 엠버? 보상들은 다 먹어줍시다. 어, 저기 뭔가 또 퀘스트가 있네? 아하, 제가 여기를 아직 길을 안 뚫었었네요. 길뚫을 안 했군요. 안녕. 좋았어. 공장에서도 무슨 무기를 얻었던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데, 야, 이거를 이제 먹네. 어, 저건가? 지금 쓰지는 않을 거지만 이건가? 뭐야 이거? 공장 적들도 꽤나 셀 텐데. 아, 지금은 약하려나? 메인캐에서 파스칼, 아, 그 삼 회차인가? 아, 아직은 일 회차니까 발언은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에서도 누가 죽었구마잉. 그럼 어서 빨리 일레븐 비를 찾읍시다. 일레븐 비? 그냥 십일 비로 합시다. 잠깐만. 지금 갈 수 있으면 개이득인데? 나인에스야. 아씨. 해킹 좀 해주지. 이렇게 멀뚱멀뚱 서서 뭐 하는 거야, 어? 덕분에 씨, 겁나 귀찮게 됐네. 뭐, 오! 고작 삼 레벨인, 삼 레벨 애들한테 이, 이 정도로 피를 달타니. 아, 원거리 데미지 아무튼 없어서 어쩔 수 없나? 그는 좋은 데미지 흡수? 데미지 흡수도 방어력 해주나? 자, 얘네들 어차피 레벨이 낮으니까 다 무시하고 갑시다. 싸워봤자 굳이 뭐 의미가 없으니. 그래도 돈은 얼마 줄지 확인하고 해야죠. 백십? 백십이라 나쁘진 않네요. 와우! 오백이라니. 데미지 확실히 센데요? 애들이? 근데 나인에스 어디 갔니? 어, 이씨 따라오는구나. 뭐야, 왜 안 가죠? 물리엔진 망할. 어딨니?
다시 너네를 잡게 될 줄이야. 야, 백팔십 골 나와라. 어, 백팔십 골 누구야?
はっ。
간다. 따다다다. 어? 이제 그거 못 쓰네요. 조준하시고. 어, 힘들어. 제가 슈팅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어, 좋아, 좋아. 여기를 시작 지점으로 해가지고 찾읍시다.
ヨルハの遺体。
어? 띠용.
確認。ヨルハ ビー型。
Yes, baby.
こんなところに落ちていたのか。ブラックボックス信号は。
確認できず。
아하.
そう。
すいまた、記憶。
뭐 무지, 무지 준다고? 무슨 무지를? 뭐야? 재기동 완료. 이메일 초고를 로그로 남겨둔다. 계획을 다시 확인한다. 유닛이 데미지를 입었다는 것이다. 그러나 수복은 가능할 것이다. 조금 춥다. 센스 문제가 생긴 모양이다. 생존 일지 그런 것 같은데요? 삼십삼 시, 삼십삼 시 십이 분 정건가? 설마 삼십삼 분 십이 초 정건 아니겠죠? 무섭다. 벙커로 돌아가고 싶어졌지만 괴롭다. 아프다. 살려줘. 어째서 그만둬. 난 누구 아니야. 아니야. 도망쳐야 해.
脱走計画。
아, 탈주 계획.
重大な規定違反。
武器はバンカーにいるシックスティーンディーに渡そう。
식스틴 디. 아, 다시 또 들어가야 돼? 좋았어. 어서 퀘스트를 알려줍시다. 야, 일레븐 비 죽었땡. 오퍼레이터 소문 들었어? 일레븐 비 죽었대. 젠장, 내 말을 무시하다니. 와, 참 우주정거장이란 게 멋지네요. 일레븐 비, 아, 투비씨? 유품을 건넸다. 알았다. 전투 사용 로그가 있네요. 죽는 순간까지 싸웠다. 용맹한 선배답군요. 어, 실화냐? 요루와 제식 강철검? 그냥 영원히 동정하는 선배로 남게 합시다. 네. 어머나.
아, 어, 물리 데미지, 물리 데미지 감소 육? 와, 씨, 장난 아니네. 수몰 지역을 도대체 어떻게 갔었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다른 지역, 다른 지역들은 다 기억나는데? 무지 업글 한번 해볼까요? 너 할 수 있겠니? 뭐가? 업그레이드. 어머나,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니? 야, 무지 하나는 삼 레벨, 하나는 이 레벨. 끝났다, 끝났어. 역시 재료를 줍줍하러 다닌 이유가 다 있었단 말이죠.
あの。
ああ、ナインエスさんとツービーさん。
아.